걱정 마시오. 최후의 혈구 하나만 남아있다면 생명은 어떻게라도 보존될 테니.
교전 시작합니다.
불의 얏!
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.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.
확인 사살.
아, 쌍화차 냄새. 여기까지 가져왔어요?
창문 바로 열어두겠습니다, 선배.
늙은이의 낙인 유나양이 이해 좀 해주게나.
교전 시작합니다. 내가 찾은 나만의 항해 방식.
얏!
자세가 무너졌군. 다음에
꽤 나쁘지 않은 공격 방식이었어.
선배는 그걸 한눈에 알아보시는 거군요.
뭐, 기본이지.
손질 끝낸 것 같음.
그럼 다음 손질로 바로 가시움.
로자, 교전 시작.
얏! 자세가 무너져. 오,
다음 배를 날려주지.
아무튼 놀라운 한방이네요.
조금만 더 힘내자. 이제 정말 개체 제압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.
교전 시작합니다. 표적 확인.
적들이 저녁 만찬 냄새를 맡아버린 손님들처럼 비틀거리고 있네. 한 접시 근사하게 먹여줄까?
두드려 패고 터뜨려 주시. 무력화.
저분들이 적의 일부를 파괴했어요.
표적 확인.
전략이 그럴싸한데?
제법 좋은 일격이군. 저런 실력 있는 해결사가 도시에 많아져야 할 텐데 말이야.
목표 완전 무력화.
저도 더 노력해.
로자, 교전 시작.
자세가 무너져.
저희 직원들이 개체의 부위를 파괴했어요.
다음은 배를 날려주지.
역시 미리 훈련하길 잘했죠?
로자, 교전 시작.
확인 사살.
<laughs> 이번 건 얕았군 그래.
영감님도 눈치채셨나 보네요.
늙은 몸엔 그만큼 경험이 쌓여있는 법이지.
나리의 속 깊은 뜻을 본인이 헤아리기엔 쉽지 않나 보네.